안녕하세요. 점심시간 재밌고 알차게 채워드릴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의 진행을 맡은 김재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신조어 트렌드라면 제가 빠질 수 없죠. 누구보다 빠르게 캐치해 알려드릴 진행자 김주희입니다.
아, 주희씨. 요즘 신조어들 진짜 이해하기가 왜 이렇게 어려운 건가요? 요즘 말들 진짜 숨은 그림 찾기 하는 것 같아요.
어머, 재환씨, 저보다 한 살 어리시지 않나요? 벌써부터 트렌드에 뒤처지시면 어떡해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재환씨를 위해 요즘 사람들은 다 아는데 재환씨만 모르는 단어들 잔뜩 가져왔습니다.
아니, 저는 진짜 진지하게 말하는 거예요. 대화를 하다가도 갑자기 서로 다른 언어를 쓰는 느낌이라니까요. 같은 한국어인데 전 항상 뒤늦게 아, 그게 그 뜻이었어? 한다니까요.
그래서 저희 방송이 있는 거죠. 단어 뜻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그 말 안에 담긴 감정, 세대의 공기, 재미까지 저희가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잠깐의 점심시간, 여러분도 저희와 함께 신조어 하나씩 담아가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의 첫 번째 코너! 신조어 픽!
신조어 픽! 오늘 제가 준비한 신조어는 총 3가지인데요.
세 가지나 되나요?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지끈한데요. 이거 듣다가 뇌에 얼음찜질 필요하면 책임지세요.
아니, 재환씨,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그리고 지끈지끈해질수록 뇌가 젊어진다잖아요. 자, 첫 번째 신조어부터 가볍게 알아볼게요. 첫 번째 신조어는 알잘딱깔센입니다.
에? 잠깐만요. 다시 말해주세요. 알잘, 따, 뭐라고요?
아, 정말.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이 네 단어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눈치껏 행동하라는 말인가요?
맞아요. 요즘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능력으로 여겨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직장에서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자기 할 일을 찾아서 하는 사람. 커피 주문할 때 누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기억하고 챙겨주는 사람. 이런 걸 보고 와, 쟨 진짜 알잘딱깔센이다 라고 하는 거죠.
아, 그건 거의 인간 레이더 아닌가요?
남의 마음을 읽는 능력, 마치 초능력 수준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 요즘 신입사원 필수 능력으로도 많이 언급돼요. 센스 있고 깔끔하게 움직이는 사람을 의미하는 말이죠.
저는 그거랑 정반대인 것 같은데요. 오늘부터 알잘딱깔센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봐야겠어요.
오, 그래요? 그럼 내일 아침부터 제가 말 안 해도 알잘딱깔센으로 제가 원하는 음료 준비해 오시면 됩니다. 아시죠?
네? 지금부터 벌써 시작하는 건가요?
네, 그럼 내일 아침 음료를 기대하며 두 번째 신조어 소개해 드릴게요. 두 번째 신조어 단어는 바로 킹받네입니다.
킹받네요. 뭐, 왕을 받들라! 이런 말인가요?
아니요, 전혀요. 킹받네는 킹과 열받네의 합성어로, 즉 엄청 화난다, 진짜 짜증난다는 의미를 강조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아, 왕이 열받는다?
아니요, 그런 느낌은 아니고 단순히 열받는다를 한층 강하게 강조한 신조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요즘은 재밌게 가벼운 상황에서 장난스럽게 쓰는 경우가 많죠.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 있잖아요. 엘리베이터에서 문이 닫히는 순간 누가 잠시만요! 라고 해서 열어줬는데 알고 보니까 저 멀리서 사람이 뛰어올 때나 아니면 내일 도착한다고 했던 택배가 이틀 동안 계속 배송 중일 때, 이럴 때 아, 킹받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꼭 진짜 화났을 때만 쓰는 건 아니고, 살짝 장난스럽게 쓰는 것도 가능한 거네요. 근데 제가 쓰면 너무 심각하게 들릴 것 같은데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톤과 상황이 정말 중요해요. 친구 사이에서는 웃음과 공감을 유발하지만 격식 있는 자리나 처음 만난 사람에게 쓰면 오히려 무례하게 느껴질 수도 있죠.
아, 그러니까 신조어를 사용하는데도 사회적인 센스가 필요한 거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요즘 10대, 20대들 사이에서는 이런 식으로 감정을 짧고 강하게 표현하는 습관이 참 많아요.
아, 그렇구나. 저는 아직 연습이 더 필요하겠는데요.
그럼 알잘딱깔센하게 연습하시면 되겠네요.
아, 이럴 때 킹 받는다고 하는 거죠?
네, 좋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알아볼 신조어는 야르입니다.
야르? 야! 룰루랄라! 이런 느낌인가요?
아쉽지만 조금 다릅니다. 야르는 Z세대 사이에서 긍정적인 감정을 짧게 터뜨리는 감탄사로 많이 쓰이는데요. 일본어로 하다라는 뜻인 야루가 온라인 스트리머들을 통해 한국 커뮤니티에 퍼지면서 짧고 강하게 기쁨이나 즐거움을 표현하는 단어로 쓰이게 되었죠. 특히 맛있는 음식, 기대하던 일, 좋은 상황에서 자주 등장합니다.
아, 그러면 좋다 정도의 표현이 되는 거네요.
맞아요. 예를 들면 오늘 점심 메뉴가 너무 맛있어 보일 때, 야르! 오늘 점심 메뉴 미쳤다! 혹은 본인이 원하던 만족스러운 물건을 샀을 때, 오늘 쇼핑 완전 야르잖아! 처럼요. 이렇게 순간의 만족감이나 즐거움을 단번에 표현하는 말이죠.
아, 그럼 만약에 배고플 때 치킨 배달이 오면 그냥 야르! 하면 되는 거죠?
맞아요. 습득이 빠르신데요?
그럼 저희 야르하게 이제 다음 코너로 한번 가볼까요? 다음 코너는 찐으로 써보자! 상황극으로 푹 빠져보실까요? 주희씨, 하나, 둘, 셋.
야르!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새로 일하게 된 김재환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네, 반가워요. 오늘 새로 오시기로 하신 알바생 김재환 씨. 전에도 토스트집 알바 해보신 적 있다고 하셨죠?
아, 네. 지난달까지 이삭 토스트에서 근무했었습니다. 토스트집 알바는 진짜 자신 있습니다. 믿고 맡겨주세요.
아, 그래요? 그럼 재환 씨, 저 잠시 배달 좀 다녀올 테니까 알잘 딱깔센하게 가게 좀 보고 있어요. 다녀올게요.
알, 잘, 아, 네. 다녀오세요, 사장님. 알, 잘, 알, 알, 알을 잘 깔끔하게 닦아둬라. 센스 있지?
이거, 오케이. 일단 계란부터 닦아둬야겠다. 잠시 후.
재환 씨, 잘하고 있었죠? 어머, 아니 재환 씨 이게 뭐야? 설거지도 안 돼 있고 팬도 안 달궈놓고, 그리고 이 밀린 배달 영수증들 안 보여요?
어, 에? 아, 사장님께서 알 잘, 센 해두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쓸 계란들 진짜 열심히 광나도록 빡빡 닦아뒀는데.
아니 재환 씨, 알 잘 닦을 새는 알을 닦으라는 게 아니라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하라는 뜻이에요.
어,
어떤 사람이 토스트집에서 일하는데 계란만 닦아놔요? 아, 진짜 킹받네.
죄송합니다, 사장님. 지금 바로 다시 해둘게요.
얼른 해, 얼른!
알 잘 닦을 세니 알을 잘 닦아놓으라는 건 줄 알았는데 그런 뜻이었다니. 나 바본가. 아, 아니지, 아니지. 자책할 시간이 어딨어. 이제부터라도 똑바로 해서 매장 최고 매출 찍기 해본다. 네. 알 잘 닦을 센, 알 잘 닦을 센, 알 잘 닦을 센, 알 잘.
배달의 민족 주문.
아, 잠시 후. 아, 드디어 퇴근이다.
재환 씨, 오늘 갑자기 바빠져서 너무 힘들었죠? 첫날인데 진짜 고생 많았어요. 자, 여기 일당이에요. 진짜 수고 많았어요.
아, 아닙니다. 오늘 실수해서 죄송합니다, 사장님.
아니에요. 처음이면 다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저 먼저 가볼 테니까 문 잠그고 마무리해요.
네, 네. <laughs> 이게 얼마만에 현금이야. 오늘 이걸로 치킨 시켜 먹어야지. 야르! 하나, 둘, 어? 근데 나 오늘 5시간밖에 일 안 했는데. 왜 10만 원이나 들어있지? 사장님! 여기 봉투 잘못 주신 것 같은데요?
네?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오늘 재환 씨가 일 너무 잘해주셔서 제가 아주 조금, 조금 더 나왔어요.
아, 사장님. 이 정도로 많이 안 챙겨주셔도 되는데.
아, 그럼 정 부담되면 다시 뺄까요?
아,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네, 원래 윗사람이 주시는 건 거절하지 말라고 제가 배워서. 네.
장난이에요. 얼른 퇴근하고 푹 쉬어요. 수고했어요.
아, 네, 사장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완전 오늘 운수 대박 야르잖아. 야르!
오늘 세 가지 신조어, 알잘딱깔센, 킹받네, 야르 이렇게 세 가지 배워봤는데요.
네, 아직은 조금 낯설지만 직접 상황극을 해보니까 그래도 어떤 상황에 쓰면 될지에 대한 느낌은 조금씩 오는 것 같아요.
네, 공통점을 보면 다들 짧고 강하게 감정을 전달하는 단어예요. 말이 길지 않아도 느낌이 바로 전해지죠.
아, 그러면 결국 신조어는 상황에 맞게 감정 한 방을 더 넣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이제야 좀 완벽히 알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주희 씨, 이런 신조어들을 우리 말로도 충분히 바꿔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말로요? 어떻게요?
그럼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알잘딱깔센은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일을 잘한다는 뜻이니까 알아서 척척으로. 킹받네는 화난다 혹은 짜증난다의 의미를 강조하는 말이니까 완전 짜증나네로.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감정을 짧게 터트리는 말인 야르는 와, 좋다! 로 바꾸어 보면 어떨까요?
아, 이렇게 우리말로 바꿔도 사용할 수 있겠네요.
네네네. 물론 요즘 신조어도 재밌고 좋지만 표준어를 사용하는 것도 엄청 중요하니까요.
맞아요. 요즘 젊은 세대들이 신조어는 빠삭하게 잘 알지만 정작 표준말을 잘 사용하지 않고 또 심지어 헷갈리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물론 신조어도 재밌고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신조어만 사용하기보다는 우리의 아름다운 표준말도 함께 사용해야 한답니다.
맞죠, 맞죠. 그래도 재환씨, 오늘 제가 알려드린 신조어들 배워보니까 어떠셨어요?
네, 저는 오늘 여러 가지 신조어들을 배우면서 말 하나에도 충분히 감정과 센스가 담길 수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맞아요. 그게 바로 오늘 신조어가 알려주는 말의 결과 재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오늘 배운 신조어 중 가장 마음에 드는 걸 골라볼까요?
저는 야르요. 짧고 기분 좋을 때 바로 터트릴 수 있는 느낌이어서 진짜 재밌더라고요.
야르, 맞아요. 엄청 강렬했어요. 저는 알잘딱깔센이요. 상대방 센스를 믿고 맡길 수 있다는 느낌이 참 좋더라고요.
오늘 배운 걸 제 실생활에 써보면 제 말하는 습관도 조금은 달라질까요?
충분히 가능하죠. 천천히 연습하면서 자연스럽게 쓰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도 오늘 배우신 신조어들 한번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그럼 오늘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다들 오늘 남은 하루도 보내세요.
야르하게 안녕!
나 20살 적에 하루를 견디고 불안한 잠자리에 누울 때면 내일 뭐 하지, 내일 뭐 하지 걱정을 했지.
두 눈을 감아도 동잠은 안 오고 가슴은 아프도록 답답할 때 난 왜 안 되지, 왜 난 안 되지 되뇌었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곤 믿지 않았지. 믿을 수 없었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건 거짓말 같았지. 고개를 저었지. 그러던 어느 날 내 맘에 찾아온 작지만 놀라운 깨달음이 내일 뭘 할지, 내일 뭘 할지.
이 프로그램은 김재환과 김주희의 에이플을 위해서 제작되었습니다.
야, 그거 아니야. 다시.
나도 모르게 속마음이. <clears throat>
이
프로그램은 미디어 보이스학과 오디오 콘텐츠 제작 실습에 지원을 받아 제작됐습니다.